이건 뭐 말해봤자 뭐.
자,
미리 찍고 했었어야 되는데.
네. 이쁘게 이쁘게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디서부터 볼까요?
정면 하죠. 일단 정면 합시다.
그러면
옷깃이요?
코끼리를 하라고요? 아, 저 옷깃을?
옷깃 좋은데? 아, 저요?
아, 코끼리를 하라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.
아, 박사님! 아, 웃겨. 자,
아, 여기, 에이구, 참. 에휴, 금쪽이, 금쪽이.
감사합니다. 정면. 자, 오른쪽이요. 감사합니다. 정말 이렇게 와주시고. 라흐마니 <laughs> 왼쪽. 그리고 2층이죠. 그리고 저희 악수 한 번.
<laughs> 아니, 이거 신문에 나올 것 같은데.
<laughs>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